잡혀버렸네. 오. 뭐야, 씨. 뭐야, 외국인이면서 한국인 코스프레 한 거야. 아, 뭐래, 외국인인데 한국인, 아, 뭐야. 한국인인데 외국인 코스프레지. <laughs> 반대로 말했네. 뭐야, 저 사람도 한국인이야. 야, 애쉬, 애쉬, 애쉬.
야야야야.
아, 개 많이 맞았다.
오케이, 애쉬 삼십 퍼센트.
개꿀. 애쉬가 있네.
디바 죽는다.
애쉬 야타, 애쉬 야타. 야, 튕겼어, 야, 튕겼어.
Uh, Hammond upper, Hammond upper, Hammond upper.
애쉬 필, 애쉬 필, 애쉬 필.
Hammond behind, Hammond behind.
어, 소리 왜 이렇게 틀어.
Watch out. Hammond upper is leaving.
오케이.
뭐야, 이거.
노베리어 노베리어. 어.
오.
오, 굿. 이 팀은 뭔데, 이거? 야, 손무라도, 손무라도, 손무라도.
해킹. 야타 쪽 한번 떠야겠다 이거.
아야. 하, 한번 갈래, 이거?
나 잠깐 점프 사 초.
자리에 떨궜거든요?
오케이, 한번 가자. 오케이, let's go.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하나 둘 셋.
야타, 야타 못 올라간다. 야, 애쉬도 필, 애쉬도 필,
애쉬
Ash one. Ash.
애쉬도 필.
확인. 점프 땡큐 그냥.
Sorry, top left. I'm gonna leave. Sorry, top left.
야, 아나, 아나, 나, 나, 나 뽕 줘봐, 나 뽕 줘봐, 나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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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Sorry,
I need it, I need it.
애쉬
어, 미안 미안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거, 아나 거. 다 잡았어, 다 잡았어. 거점, 거점, 거점. 자리야, 자리야, 레킹볼.
자리야 온미 자리야 온미.
자리 필, 자리 필.
자리야 매우 두었고요. 자리야 매우 두었. 포인트 포인트 해만 해만.
컷.
I'm behind. Somebody.
정말 컷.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정문 바로 가자.
Hey, Bob. Hey, Bob.
오케이. 왼쪽, 왼쪽 아나 있어요. 야, 손가락 이 뺐다.
솜브라 이 패스.
가자, 가자. 나 들어갈게, 이거 야타 한 피.
Ah.
왜 한 방에 죽지?
오, 뭐야. 레킹볼 왜 나보러 와. 어, 아맹스가 날 죽여요.
어? 나 얘 왜 이러지?
자리야 노셉, 자리야 노셉.
아, 차탄 차겠다. 뭐야, 밥 썼다.
Oh.
야, 빼봐, 빼봐. 아나필. 아, 진짜 힘들어.
밥 찬다, 밥 찬다.
오, 헤드, 헤드 개 많이 까인다. 야, 나 수탄 없다.
Hey, V P.
어, 헤매. 오케이. 야, 왼, 왼쪽 이 층에 애쉬거든? 기다려봐.
야, 자리야 쓸 없는데.
어? 우리 맥클 개죽인가? 야, 우리끼리 가보자, 그냥.
애쉬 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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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야, 앞에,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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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타, 야타 볼게.
초월, 초월, 초월 빼줘.
야타 안다. 아, 내가 잔다.
Upper zone, upper zone.
야, 어디서, 야, 아나, 야, 애쉬, 애쉬, 야, 내려와, 야타 내려와, 야타 내려와, 야타 내려와.
야, 이거 내가 철 빼볼게. 기다려. 아, 해킹이다 이거.
서, 야, 애쉬가, 애쉬가. 뭐야, 이것들.
나
공짜인가?
러블?
야, 야, 야타 밟아, 밟아, 밟아. 아, 이거 뭐야. 아, 개 아파.
아, 내가 빼야겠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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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거점 애쉬 혼자.
Watch out solo grab, watch out solo grab.
야, 애쉬, 애쉬 시프트 없어, 거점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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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자리야, 원. 오.
오케이, 아나가 아나가.
아나 넷, 아나 넷.
나이스 선배, 할만해 할만해. 포인트. 레킹볼 레킹볼. 우리 디바이 디바이.
레킹볼 필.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왼쪽에 야타, 왼쪽 밑에 야타, 왼쪽 밑에 야타 아님들. 나 궁 있어 가면. 나이스 레킹볼 다이.
나 거점을 야타까지 짤?
Hey, Ash upper, Ash upper, Ash upper.
야, 라이트 라이트 메시 라이트 메시 라이트 메시. 오른쪽 있어, 오른쪽 있어.
Hammer, hammer, hammer.
애쉬원 애쉬원.
아, 에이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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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치필.
나 헬 헬 헬 아이 네 헬 헬.
에이치필, 에이치필. 아, 이거 맥크리 뽕상.
맥크리데.
안돼.
어우.
야, 자리야 너희 자리야 너희.
아, 다.
아이고, 안 될 것 같은데.
레킹볼 필인데?
안돼 안돼.
저 아나 아나 뒤 아나 뒤 아나 뒤.
야타원 야타원 야타원. 어 철. 야, 나 씨, 여기저기 있어. 어, 무빙 무빙 무빙. 아.
아 아나 뒤에.
야, 아! 자, 산다. 아, 바이. 성광대기 한다, 이 새끼. 야, 몇 개 숨어있다. 어, 무서워요.
Goodbye.
나 힐 좀.
기다려, 기다려.
McCree far left, McCree far left.
암살 드롭기.
야, 나 수면. 아, 이거 나 죽냐 이거?
맥크리원, 맥크리원, 맥크리원.
로딩이요 리로딩 로딩 중 리로딩.
맥크리원, 맥크리원. 맥크리대, 맥크리대.
나이스.
아, 나이스 티레. 아이, 맥크리대, 맥크리대.
어 나무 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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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
우리 야타 죽었네, 근데.
나 공, 공쓰게 이거. 아, 이거 수면이다.
나, 나 요즘 할 수 있어?
아이, 아까라.
야타대, 야타대, 야타대.
근데 수면총 없다.
디바원, 디바원, 디바원.
꺼져 먹어, 꺼져 먹어, 밀어줘.
먹었어 먹었어.
애쉬 또 있다. 애쉬 위도, 애쉬 위도 이 층에. 와우. 투, 투저격, 투저격.
존나 무서워.
어, 레이시.
어, 너무 무서워. 위도 이 층에, 위도 이 층에 애쉬 밑에 있고. 나 좀만.
브리기테. 뭐야, 브리기테 뭐야?
루시 뭐야, 이거? 야, 방어 주는 거 빠졌는데 덮칠래, 이거?
오, 갈래?
뭐야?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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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 층, 이 층 위에, 위에 다 있어.
야타컷. 으.
다 컷, 다 컷, 다 컷.
브리필, 브리필.
브리테드 필, 나이스.
나이스
Oh, oh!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루시오 필.
아
루시오 대.
아, 너무 멋있어.
디바원, 디바원, 디바원. 오케이, 잠시만, 아, 참지
아껴 먹어 아껴 먹어.
Oh, what, what, what the?
말라고.
아.
Whoa!
어, 나이스, 나이스. 아이볼.
감사합니다.
너무 잘해.
튕겨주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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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Oh! <laughs>
어,
<laughs> 야, 캐리하고 한번 죽으니까 바로 똥쟁이 됐다. 이건 아니지. 야, 왼쪽에 브리트, 왼쪽 브리트.
레절.
아유, 개총 맞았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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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시대.
Watch out, Widow.
뽕겐지, 뽕겐지 가면 될 듯?
아, 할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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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Oh, Zen, Zen right, Zen right, Zen point, Zen point.
나이스.
Hammer point.
나 위도우가 이제
아, fucking nature.
어, I cannot heal.
Hammer right, hammer right, hammer right.
오, 겐지 너무 멋있어.
예, 아, 맥크리 뭐?
나이스. 어, 어, 레킹볼, 레킹볼. 오, 야, 형 뒤에 레킹볼.
오!
오, 개벌러.
살려줘.
엥, 때려줘, 때려줘. 까비.
Tip. Hammer out, maybe.
오우, 무서워. 레킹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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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트 업, 라이트 업.
뭐야 이거?
위도,
아, 이거 나한테 오겠다.
Watch out, Widow, watch out, Widow.
위도공, 위도공, 위도공.
하이.
어메?
Oh, Haksal, watch out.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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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D.Va, D.Va point, D.Va point.
디바 라이트 노십.
Widow upper, Widow upper.
어, 라이트 라이트 다 오른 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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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rking Widow.
예, 바. 라이트 라이트 루시우 젠.
오케이, Widow dead, Widow dead, Widow dead.
Nice upper.
라이트 젠 젠 젠 젠 젠. 예, 포인트 디바 포인트 디바 포인트 디바. 디바원 디바원. 어, 다다다다다. 어, 야, 야, 뭐야? 밥, 밥 갑자기 일어났어.
야, 초월 뺐다, 초월 뺐다.
아씨. 쏘리?
Where, where? Oh.
여기 여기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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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dow here.
야, 위도, 위도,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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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Yeah.
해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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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퍼.
위도 원.
One, one, one.
아, 장전띠.
루시오 아 위도 진짜 필.
Nice.
아이
네.
왜 내 kill이 없는겨?
Whoa, whoa. What?
헤매헤매? 어, 레킹볼 지나가지 않았냐, 방금?
네, 들어왔어요.
네, 오른쪽
Hanzo, Hanzo.
오른쪽으로 들어왔어요.
<laughs> 뭐야, 그, 글새 사라졌네.
Hanzo?
다 갔어.
한조, 한조, 한조. 아, 얘네 저격수 왜 이렇게 좋아해?
저거 레킹볼 궁 있지 않나?
한조원.
Tracer, Tracer, Tracer.
내 초월 없어. 내 초월 없어. 용검 바로 가.
Tracer maybe left, Tracer left, Tracer left, Tracer coming in, McCree.
굴러다니는.
한조원, 한조원. 아, 매트릭스.
Oh, bottom, bottom, bottom. Oh, Umbrella, umbrella, umbrella.
예, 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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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 랩사이드 젠, 랩사이드 젠.
비트, 어 비트 빠졌다 이거.
어, 나, 나 모른다, 나 모른다.
아, 나
Hanzo on you, Hanzo on you, Haksal.
어,
아이에블, 다이에블.
야, 비트 초월 둘 다 없어. 가, 갈 건 가.
비드줄 없어?
아,
어, 비트 초월 없어.
어, 몰랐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racer, Tracer.
나 지금 내 레킹볼한테 밀리고 있다. 기다려, 천천히 갈 좀, 갈 수 있어? 고고, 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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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초월 있네.
초월 탔네.
야, 초월 뺐다, 초월 뺐다, 초월 뺐다. 나도 치울 수 있어? 야, 초월 켜봐, 초월 켜봐, 형, 초월 켜봐, 형, 초월 켜봐. 형, 형, 헤이, 초월 켜, 초월 키라고!
식 식
아, 이거 완막인데.
식 한국인 아니?
아,
형, 초월 켜봐, 형, 초월 켜봐. 형, 형, 헤이, 초월 켜, 초월 키라고!
식 식 식 한국인 아닐걸요?
아,
한국인 그 한국말
어, 한국에, 한국말 했어, 제 처음에.
He doesn't speak
아.
한국인 아닐걸요?
Korean. Haksal thought he speaks Korean, but he doesn't.
한국에, 한국말 했어, 제 처음에. 뭐야, 씨. 뭐야, 외국인이면서 한국인 코스프레 한 거야. 뭐야, 저 사람도 한국인이야.
어, 어, 스페이스 빼고 다.
외국인 아니야?
외국인이야.
어, 누가 트레이서 빼고 다 한국인이래.
아, 스페이스 빼고.
스페이스 빼고 스페이스 빼고
아, 스페이스 빼고. 아까 키키만 쳤어요, 근데. 그거 말고는 친 거 없긴 해.
아니 아니 한국 키키 쳤는데 한국인 아닐까?
맞아?
한국이 아닌
That pulse.
아, 맞네.
애들도 깔아서 친 애들 있는데.
키키만 쳤네. 와, 진짜 역대급 통수다, 이건.
낚였네, 낚였네.
와, 이거, 이걸 속이네. 와, 씨.
Oh, watch out, pulse, watch out, puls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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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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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Hammer bind, hammer bind.
오케이. 빠세. 와, 씨. 곡성극 소름.
이거.
와우.
야, 오른쪽 트레이서 돈다. 거점에 거점에 저기 저기. Right side, right side 트레이서.
오케이, 렛츠 트레이서.
Oh, yeah, yeah, Tracer in, Tracer in. They pulse, they pulse.
세컨 플로어 한조.
나, 나 이 층 갈 수 있어.
Tracer
떨어져도 돼, 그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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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recall, Tracer recall, Tracer recall.
아, 미안. 아, 떨어졌어, 떨어졌어.
이 층에, 이 층에 야타랑 다 있다.
Hold on, hold on, hold on.
야, 방어 주는 거 없긴 해, 얘네. 어, 어, 방물 이게!
야, 혼자, 혼자, 혼자.
나이스 뽕. 아, 아, 형.
나이스.
아, 형. 아, 디바 형. 아, 브리 형. 아, 브리 형, 진짜. 왜 그래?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나한테?
위너블, 위너블.
어그로 개 끄고 있어, 어그로 개 끄고 있어. 이 자식들아.
어,
아, 학창 시절 떠올리게 만드네, 이 새끼.
Bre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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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k.
둥이들 진짜 개찐따였는데.
They have pulse, they have pulse.
오케이.
집어넣으실? 오케이, 아이아버그. 얘네 초월 있겠지?
어.
오케이. 트레이닝 초월 빼줄 거라 믿고, 일단.
어, <laughs> 어깨가 무겁고.
아. 야, 이 층 올라온다, 다 올라온다, 다 올라온다, 다 올라온다. 한조 저 뒤에서, 뒤에서 좀.
야, 포켓, 오, 나이스.
오, 온다, 온다, 세컨 세컨 세컨. 방밀 없다, 방밀 없다.
Tracer recall, Tracer recall, Tracer.
박밀 없어요, 박밀 없어요.
야, 프리기트 필!
브리원, 브리원.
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야, 뭐야, 나 한조.
Huh?
오, yes. 야, 내가 그냥 한 명 잘라줄게, 이거.
어, 나 이거 진짜 이거.
한조, 한조 대.
Nice, nice, nice 롤, nice 롤.
나이스.
철 빼도 돼, 철 빼, 철 빼고 한조 짤, 한, 철 빼고 한조 짤.
I'm coming soon.
내가 밟을게, 일단.
나. 에이미, 어, 에이미.
아우, 죽었지. 야, 추가 시간이라도 가자, 얘들아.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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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오케이, 브리브리. 우리 인성 어그로 개 끄고 있고.
야, 다 떨어뜨려놨다.
브리, 브리, 그.
오케이. 하하하하. 이야! <laughs> 이럴 때 한번 위도를 들어줘야 애들이 당황한다고.
아, 위도우가 다 했는데 이걸 지네.
아, 너무 아깝다.
이런.
Goes, goes. Monkey goes, monkey goes.
할것 같았어.
오케이, 몽키 거치, 오케이.
아, 뭐.
야, 야, 방어 주는 거 뺐다, 주방이랑.
브리기타가 보는 중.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
브리원, 브리원.
브리기테 필,
Zarya left, Zarya left, Zarya left, Zarya left.
브리기테 진짜 필.
브리원, 브리원, 브리원.
Oh, hacksaw, watch out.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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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랩살, 랩살, 브리, 랩살, 브리.
이게 나요?
주방 없다, 주방 없다.
Reloading.
방어 주는 것도 없다, 얘네.
개 뜨겁다.
와, 자리야, 개빨개.
Play slowly.
윈선 노점, 힐미. 어, 얘네 저격수 없어가지고, 천천히.
어우, 너무 아프다.
야타, 정면 방어 주는 거 뺐다. 야타 들어온다, 이거. 야, 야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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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타원.
윈스필! 윈스 못 녹이나?
어, 진짜 필이긴 한.
왼쪽에, 왼쪽에. 자리야, 넷. 나이스, 포인트, 포인트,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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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디바 필, 디바 필.
아이어보이트, 아이어보이트.
I need healing.
이거 윈스 오른쪽으로 왔어요.
트?
They have monkey out, they have monkey out, they have monkey out point.
젠데, 젠데, 젠데.
Kill them.
힐미, 힐미. 오, 뭐야, 알고 있네? 괜찮아, 이거 한턴 막턴? 근데 얘네, 자탄, 자탄 있지 않나?
막턴, 막턴. 걔네 자탄이 있어, 자탄.
They have grab?
비트는 없고, 초월, 초월 있어. 자, 자.
They have grab, they have grab, they have grab.
오케이.
네, 그래.
오케이, space, I believe you. You gonna eat.
Okay, okay, okay.
Nice.
오케이, 윈스 점프.
어, 나 뭐해, 이거.
Zarya left, Zarya left, Zarya left. Haksal behind you.
오케이, 오케이.
볼, 볼 때림, 볼 때림.
랩사이, 랩사이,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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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아, 자, 자탄 빼고.
Look out, look out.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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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죽일.
잘해원, 잘해원, 잘해야 돼. 아, 죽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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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Hammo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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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mmond.
오케이, 잘해야 돼. 아이에브부터, 아이에브. 야, 아나님 기다려봐. 아나님 살아봐. 나 궁 있어. 아니, 윈서 뽕 줘, 윈서 뽕 줘, 윈서 뽕 줘, 윈서 뽕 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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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살아, 살아.
자, 참 뽕 줘, 참 뽕 줘.
Come on, Hammond, Hammond, Hammond.
윈서 뽕, 윈서 뽕. 나 용감 있어. 아이에브부터.
Hammer one, hammer one, hammer one, hammer one, hammer one.
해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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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본다.
야타 필이야, 다 싹 다 필이야.
나이스, 학살.
Nice.
몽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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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지 마봐. 오케이, 오케이. 밀지 마봐. 어, 오케이. 몽키 원, 몽키 원, 몽키 원, 몽키 원. 트레 원, 트레 원.
도저히 가면 지옥길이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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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트레, 노, 노리콜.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Uh,
아, 너무 좋아.
아, 개꿀.
겐지 고치.
뭐? 진짜?
nice.
아, 개멋지.
고치긴 고치지.
<laughs> 진짜? 스페이스가 나 칭찬하고 있대.
This guy's Genji is fucking crazy. Holy shit. If we lose, I'm gonna feel stupid bad for Axel.
삼.
오케이, seriously?
겐지 직업.
오케이, 스페이스 thank you.
What? No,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스페이스 thank you. <laughs>
<laughs>
오케이, 파이팅.
Watch out, watch out, Hammond, watch out, Hammond up here.
내 윈스턴 소리 나고 윈스턴.
I don't see.
오케이.
윈스턴.
몽키스, 몽키, 맥크리, 맥크리, 브리기테
D V,
들어갈 준비.
맥크리.
D V left.
어, 몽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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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키,
Okay, okay.
몽키 딴, 몽키 딴.
몽키, 몽키, 몽.
와.
몽키 원, 천천히, 천천히.
브리원, 브리원.
브리기테 원, 브리기테 원.
몽키 원, 몽키 원, 브리원, 브리원, 브리원.
Okay. Oh, deep behind, deep behind.
뭔데?
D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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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V.
디바, 디바, 디바.
Nice, nice.
예, 랩사이드 젠, 랩사이드 젠.
Nice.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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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먹고 가, 먹고 가, 가.
저 왜 자살하냐? 랩사이드 젠, 랩, 아, 젠다이 젠.
거점을 먹어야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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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오케이, 포인트, 포인트. 오케이. 라인.
직결 돌자마자 쓸게요, 그냥.
아, 얘네도 라인 고쳐, 라인 고쳐. 아, 라인 돌진 뺐다.
뭐야?
오, 뭐야.
어, 뭐야?
바로 돌진 방금.
어이구.
오케이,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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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kay, it's okay.
잉, 잉, 아. 불이 훔치면서 가자.
오케이.
예, 우리 그 레디.
오케이, 고고고고. 켜봐, 켜봐. 랩사이, 랩사이, 루시우. 야, 브리, 브리온.
루시피.
야, 다 녹았어.
다 넣었어, 오케이. 오케이, 올트, 올트, 포인트, 포인트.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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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Oh, baby, baby. Sorry, one.
브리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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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온.
Sorry, one, sorry, one. I got Zarya, I got Zarya. Sorry, dead, Zarya, dead, Zarya, dead.
브리데, 브리데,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나이스, 망치가 또?
Look at her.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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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Whoa, bumper?
오, 범퍼.
Oh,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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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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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ot.
도망가.
나이스!
Oh,
지지!
아, 제제.
아,
나이스 팀, 나이스 팀! 오케이.
스무스해. 박살님 친추 받아줘요.
wow, wow, wow.
친추 한번 받아줘.
Whoa.
오, 오,
Oh.
어어어어. 어어.
어.
헷, 헷.
킬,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팀, 나이스 팀. 나 뽕 줘봐, 나 뽕 줘봐, 나.
And all I know is you're fine when you do what you do. And babe, I wanna make you mine. When I see those hips move, I'm thinking Damn girl, yeah.
야타원 야타원 야타원.
Just let me be your man, girl.
맥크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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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대 맥크리대.
Your blood's running through my veins like it's cocaine.
더더더더더.
We always move fast, never in the slow lane.
이층 이층 위에 위에 다 있어.
Enough foreplay, baby, this my domain.
다컷 다컷 다컷.
Don't wait, take the wheel and we can go play. Oh, you a bad girl, know what you like, yeah.
루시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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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대.
Said you like your eggs with a little sunny side, yeah.
디바 디바 디바.
Said you make them beg for seconds every time, yeah. I'm here to feel your legs all tangled up in mine, yeah. All I know is you're fine when you do what you do.
오케이. 에이.
And babe, I wanna make you mine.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When I see those hips move, I'm thinking, damn girl, yeah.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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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줘봐. 오케이. 루시 와봐. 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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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Just let me be your man, girl.
태워 태워.